가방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 무엇이 들었었기에 그들은 사람까지 죽여야만 했을까요? 이십 세기 최고 감독 중 한 명인 쿠엔틴 타란티노의 걸작 펄프픽션은 이 의문 하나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는 네 가지 에피소드가 뒤섞이다 영화가 끝나버리죠. 가방의 비밀은 알려주지 않는 채로 말이죠. 그래서 가끔 궁금해지곤 합니다. 가방 안에 뭐가 들었을까? 오늘은 가방 안에 뭐가 들었는지를 알아내기 위해 펄프픽션을 분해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시선플레이 전 김시선입니다. 시선 플레이! 펄프픽션은 본래 장르 불명 이야기를 모아놓은 싸구려 잡지에서 유래된 영화명입니다. 타란티노는 이를 모방해 섹스, 음악, 폭력, 서부극, 약물,
You read the Bible, Brett.
종교, 코믹, 액션 등 잡다한 이야기가 뒤섞인 영화를 만들고 싶었죠. 즉, 잡지를 영화로 만들고 싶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잡지와 영화는 아주 큰 차이점이 있죠. 영화는 개연성을 생각해 서사 구조에 따라 순차적으로 흘러가는 반면 잡지는 여러 장에 쓰여진 여러 개의 글이 겹쳐진 구조입니다. 더군다나 겹쳐지면서 글의 반쪽은 잡지의 뒤쪽에 배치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펄프픽션은 부부 강도단 퍼프킹과 허니버니, 건달 빈센트와 줄스, 져야만 하는 복서 부치, 두목의 아내와 부하, 네 가지 에피소드가 두 동강 난 채로 각각 영화의 앞과 뒤로 배치됐습니다. 정말 이야기가 뒤죽박죽 돼버린 거죠. 영화의 서사 따위는 무시한 이 혁신적인 영화 잡지 펄프픽션은 제대로 만들기만 한다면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도 농담은 아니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다만 여기에 가장 큰 문제가 있었으니 잡지처럼 만들어지면서 뒤섞여버린 그 네 가지 이야기를 어떻게 이어갈 것이며 무슨 방법으로 영화가 끝날 때까지 관객의 엉덩이를 무겁게 만들 것인가. 이때 불현듯 감독의 머리를 스쳐가는 것이 바로 맥거핀. 맥거핀. 맥거핀은 본래 서스펜스의 대가로 불린 히치콕 감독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희대의 살인마를 그린 명작 사이코. 돈보다는 살인마로 기억되고 있지만 사실 이 영화에서 주인공 마리온이 횡령한 회사 공금 사십만 불로부터 영화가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그녀가 살인마가 있는 베이츠 모텔에 묵는 순간부터 이야기의 목적지는 돈이 아니라 사이코로 옮겨가죠.
해적, 바다로 간 산적은 고래의 습격으로 사라진 국새를 해적과 산적이 찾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의 목적이자 영화의 목표는 오로지 오로지 국새 찾기입니다. 근데 이야기는 산으로 가기 시작하고 산적은 뜬금없이 바다로 갑니다. 어느새 이들의 목표는 국새 찾기가 아니라 네, 고래 지키기로 바뀝니다. 이렇게 국새가 나타났다라고 시선을 끌어놓고 진짜 이야기는 따로 하고 있는 거죠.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은 별다른 고민 없이 가방 하나를 영화의 맨 앞에 위치시킵니다. 가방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이 죽어나가니 관객은 굉장히 중요한 무언가가 들었겠구나. 이것이 내가 영화를 봐야 하는 이유구나라며 자연스럽게 인식시킵니다. 그렇게 언제 등장할지도 모르는 가방의 비밀을 풀기 위해 관객은 부부강도단 퍼프킨과 허니버니의 진상짓을 받고 건달 빈센트와 줄스의 성경 구절을 들어야 했고
Those who attempt to poison and destroy my brothers. And you will know my name is the Lord when I lay my vengeance upon thee.
져야만 하는 복서 부치가 변태 사이코패스와 싸우는 걸 지켜봐야 했으며 두목의 아내와 부하의 춤 사이까지 보게 됩니다. 재밌는 건 복서 부치와 두목 그리고 변태 사이코와의 싸움 장면에 이르러서는 더 이상 가방은 생각도 안 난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영화가 끝날 때가 되자 타란티노 감독은 슬그머니 다시 한번 가방을 등장시키며 영화의 목적지에 도달한 척합니다. 그래놓고 역시나 가방 안에 든 물건은 보여주지 않죠. 정체불명 가방을 맥거핀으로 등장시킴으로써 자연스럽게 관객이 가방의 정체를 풀기 위해 에피소드를 엮게 만들고 엉덩이를 무겁게 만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온 관객은 가방은 이럴 거면 가방은 왜 보여준 건데 우리 속은 거야? 이에 감독은 이렇게 말합니다.
Not let us imagine a little of it?
Because it's so much fun, Jan. Get it.
Really?
잠깐만, 가방 안에 뭐가 들었냐고요? 제가 알려준다고 했다고요? 음, 전 그냥 맥거핀이라는 용어의 쓰임새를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도 또 속으신 것 같네요. 여기까지 김시산이었습니다.